안녕하세요. 인디고 서원 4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따스한 햇살이 가득한 봄, 인디고 서원과 에코토피아가 준비한 다양한 배움과 나눔의 시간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4월 2일부터 매주 수요일 빨간머리 앤과 함께하는 요리 수업이 열립니다. 아름다운 상상으로 가득한 초록지붕의 집 부엌에서 앤처럼 기쁨과 우정, 사랑을 담은 요리를 만들어 볼까요? 채소 그라탕부터 산딸기 타르트, 핸드파이까지 소설 속 음식이 아이들의 손끝에서 되살아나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매주 수요일 저녁 7시 삶의 방식을 새롭게 바라보는 삶을 위한 레시피가 이어집니다. 영화 퍼펙트 데이즈와 더 나은 세상을 위한 레시피를 감상하며 매 순간 살아가는 태도를 되돌아보고 그린 채식 페스토 스파게티와 핸드파이 같은 요리를 함께 만들며 공생하는 세상을 상상합니다. 더 나은 삶, 더 나은 세상을 함께 만들어 볼까요? 4월 18일 오전 10시 30분 그리고 4월 22일 저녁 7시 학부모님들을 위한 인문학 세미나가 열립니다. 빠르게 변하는 교육 환경 속에서 아이들에게 어떤 삶의 방향을 제시할 수 있을까요? 입시와 진로를 넘어 아이가 어떤 어른으로 자라길 바라는지, 부모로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깊이 있게 나누는 자리입니다. 4월 25일 금요일 저녁 7시 철학이 우리 삶을 지켜주는 도구가 되어주는 시간, 청년들의 저녁 식사가 열립니다. 타인에게 휘둘리지 않는 나를 위해를 함께 읽으며 비교와 불안 속에서도 나를 지켜내는 생각과 태도에 대해 이야기 나눠봅니다. 정답 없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철학적 대화를 함께 해보세요. 따뜻한 봄, 인디고 서원과 함께 진심 어린 배움과 나눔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더 궁금한 내용은 인디고 서원으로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